짠! 인사. 안녕! <laughs> 짠.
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
지금 부산 도착해서 남포동 넘어가려 합니다.
전철역 있다, 이제.
여기로 내려가서 두 개인가? 두 개인가 가면 될걸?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어딥니까?
양곱창을 먹으러 가는데.
지금이 몇 시죠? <laughs> 12시. 12시부터 <laughs> 양곱창을 조지러 가고 있습니다. 자갈치 시장.
아, 죄송해요. 내일 화장하고 나올게요. <laughs> 아, 거참 민망하네.
백화 양곱창이라 그러지 않았어? 이거 아니야?
정신이 나갔나 이 씹새끼가.
맛있게 드셨습니까?
아, 진짜 너무 너무 <laughs> 진짜 너무 너무 맛있었고요. <laughs>
극혐.
가식적이다. <laughs> 난 한석봉 어머니 거의. <laughs> 이것도 뭔가 한복 같기도 하고 이거 개량 한복 아니에요. <laughs>
저희는 지금 자갈치 시장. 여기가 무슨 무슨 거리라 그러던데?
애완.
뭐야? 떡볶이 맛있겠다.
눈 돌아간다, 눈 돌아가.
아, 나 옛날에 여기 아는, 아우! 죄송합니다.
아, 뭔가 쌈박한 디저트를 이쯤에서 하나 먹고 싶은데.
디저트?
촉감을 <laughs> 입으로 넣는다.
요? 술 빼면 되거든요. 깡통시장 갔다가 거기서도 먹고.
여기서 사야 될 게 있고, 기필코. 망고 절편을 사야 돼. 나 착각했다. 그거 거기 있어요.
서면?
그래서 하나만 드실 거고요. 제가 아는 빵이거든요. <laughs> 빵과 떡을 동시에 잡는.
이 뭔 개소리야!
뭐 그래요?
아니 견과류가 걸려서 안 나와. 견과류가 걸려서 안 나온다고요.
아 근데 얘는 종이 빨대로 먹기 너무 불편하다.
오빠 왜 그래요? 침을 뱉으면서 먹은 건 아니죠? 이거 기분 나쁜 상큼함이라 그러더니 오빠가 다 마셨어요?
기분 나쁜 상큼함. 기분 나쁜 상큼함.
딱 2시 반이다.
까. 짠, 지금은 땅콩.
떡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
아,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계산 좀 할게요.
아, 네. 너 왜, 아, 내 거 뺏어. <laughs> 너가 네 것도 먹고 내 것도 먹으면서 맛을 비교해봤나 얘가? <laughs> 그게 이상하겠어.
먹어볼 수 있지, 정색하기는. 응. 아.
아우씨, 배불러.
저희는 배부를만 합니다.
그 와중에 식혜. 사실 아까 전 영상에는 안 보였지만 그들 빈대떡을 하나 더 <laughs> 안경까지 써가지고 뭐 닮았는데 모르겠다.
저요? 문어번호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이제 어디로 가지?
먹을 걸 먹으면 미련 없이 떠나는 기분이지. <laughs> 이거 알아요?
네, 알아요.
얘, 네.
아당민가 아성가.
네, 얘네 캐릭터? You know? 아, 여기서 찍나 봐.
화요일이 딱 휴무야. 짠.
왜 이러는 걸까요?
저희는 지금 카페 거리를 왔어요.
밥집인가? 밥집이다. <laughs> 잠깐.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가방 하나 새로 샀어.
나도 그 헌팅하는 거 요즘 있잖아요. 같은 거 산 거 아니에요? 같은 거 같이 줘야죠.
5번이라 그러지 않았어?
네, 맞아요.
반대쪽이야?
지팡이인데?
호그와트야?
어디지?
잠깐만.
잠깐만. 여기 뛰어들어가면 되나?
<laughs> 아니 잠깐만. 잠깐만. 머리 꼴은. 지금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 What the fuck?
Nope.
모자라 보이기도 하고. 그러지 마세요.
맥주 짠.
짠, 끝났습니다. 짠.
맥주나 마시러 가시죠. 어떻게 해? 그래서 뭐 먹어? 치킨 같은 거 사와가지고 이거랑 먹으면 딱이겠다.
헐, 대박.
치킨을 샀어요. 소리 질러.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 짠.
짠.
만약에 내가 이거 먹고 취해가지고 진짜 안에 들어가. 그럼 어떡할 거야? <laughs> 아, 잘 가.
이것만 두고 가. 근데 너도 내가 만약에 바다로 들어간다고 해도 너도 가만히 있을 거잖아.
전 찍죠?
<laughs>
아, 저거 <laughs> 바닷거미. 여기 들어갔으면 어떡하지?
응.
왜? 왜? 오늘 근데 저희 세 끼밖에 안 먹었죠?
끼니는.
그렇게 없네. 그렇게 많이 먹은 것도 아니야.
응. 중간중간에 간식을 먹어서 그렇지. 자, 우리의 마지막 날.
우와. 안녕.
열리지 않는 문.
망했나? 나는 저기를 꼭 가야 돼. 내가 언뜻 봤는데 진짜 이뻐.
응. 들어가시죠.
카메라 어딨어? <laughs> 이런 인형을 샀습니다.
그래서 저희는 이제 광안리를 떠나 정란각으로 갈 겁니다. 사실 저는 갔다 왔는데 <laughs> 이번 여행의 주최자는 이 뒤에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저는 그냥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접니다.
아, 근데 부산진에서 오니까 더 가깝다. 아, 초량에서 왔을 때 이거보다 한참 걸었던 것 같은데. 저기 나무 있는데.
저거 150년 됐다던데?
아, 그래?
아니요.
몰라 나도.
아니라고요.
아, 이거 먹어봤어?
<laughs> 이거 독 있는 거잖아요.
꿀.
이거 잘못 먹으면 독 있어요. 아, 진짜? <laughs> 아니.
또 거짓말을. 장미꽃 에이드? 얘가 뭐였지? 무슨 아웃 에이드?
아, 영수증 없어요? 짬시콜라님?
아, 제가 그러면은 저기 가서 메뉴 보고 올게요.
아니.
잠시만요. 당 아웃꽃. 자, 또 먹으러 가야죠. 저희가 먹는 거 아니면 뭘 하겠습니까? 밀면과 만두를 연주가 찾아온 가게로 일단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저희가 밀면과 만두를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만두밖에 없는 것 같아서 자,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
안 파는.
지금 심경이 어떠신가요?
진짜 만두는 진짜 맛있었으면 좋겠다.
잠깐.
하지만 나는 만두도 거기서 거기일 걸 알아. 밀면에 같이 먹을라 했는데. 꼭 넣어요.
<laughs> 빠르게 만두를 처리하고 <laughs> 밀면 빨리 찾아야 돼요. 완면 인증샷. 아, 잠깐만. 야, 진짜 배가 너무 아파서 똑바로 못 걷겠어. 아, 야, 웃지 마. 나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. 어떠셨나요, 연주 투어?
저는 그저 진짜 이 빡센 먹투어를 <laughs> 참여해주신 우리 짬시콜라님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
<laughs>
제가 기가 막힌 여행 계획을 짰는데 동참하시겠습니까? 할 때 <laughs> 어떻게?
아니, 저희 푸드파이터인가요?
<laughs>
자, 이제 우리는 헤어짐의 시간이 다가왔어요. 연주는 이제 여기서 버스를 타러 갈 거고요.
안녕.
연주랑 빠이빠이를 하고 그리고 할아버지 댁으로 갈 겁니다. 아, 연주 투어
고생하셨습니다. 기본적으로 다 5, 6kg는 부른 것 같고요. <laughs> 잘 따라온 것뿐만 아니라 리드해준 우리 짬콜님께
박수 박수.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고 안녕.
감사합니다. 안녕.
나중에 봐.
쩐다, 쩐다.
뭐가 쩔어요?
아, 제 옷이랑.
저기 있잖아요.
아, 안녕하세요.
근데 왜 인사?
안녕하세요, 우리 독자 여러분.
아니,
<laughs> 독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심심하셨죠? <laughs>
저희 아닌데?
둘이서 안 썼어요?
네, 저희 아니에요. 그렇게 좋아?
사람이 점점 죽창이 내가.
어?
끝. 와, 텐션. <laughs> 텐션.